성경 계시록에는 이긴자에 대해서 예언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들은 예수를 이긴자라고 하고 신천지에서는 이만희 총회장을 이긴자라고 합니다. 그 외에도 자신을 이긴자라고 칭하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스스로를 이긴자라고 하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많으며 그들은 어째서 자신을 이긴자라고 하는 걸까요? 성경은 이긴자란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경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긴자라고 하면 성은 이씨요 이름은 긴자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여성들의 이름에 숙자, 말자, 영자 등 자자 들어간 이름이 많기 때문에 이긴자도 그런 이름으로 생각하는 해프닝도 있었습니다. 이긴자라는 이름은 창세기서 32장에 처음 나옵니다. 야곱이 에서를 피해 외삼촌 집에 피난 갔다가 돌아올 때 얍복강가에서 구척 장정을 만나서 씨름을 하였고 밤새도록 씨름을 하였으나 결판이 나질 않자 상대방 장정은 야곱 보고 잡은 것을 놓으라고 간청했습니다. 야곱이 악착같이 붙들고 놓지를 않으니까 그 장정이 야곱의 복숭아뼈를 쳐서 부러뜨렸고 뼈가 부러지는 고통 속에서도 야곱이 놓지를 않자 그 장정은 야곱아, 네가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으니 앞으로는 네 이름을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하라고 축복하고 떠나갔습니다. 그 사람이 가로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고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사람으로 더불어 겨루어 이겼습니다. 라고 창세기서 32장 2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이스라엘이란 이긴 자를 뜻합니다. 그래서 그 이후부터 성경에서는 야곱이라는 명칭은 죄인의 대명사로 쓰이고 이스라엘이라는 명칭은 의로운 자의 명칭으로 쓰였던 것입니다. 이긴 자를 맨 처음 설교 시작하는 분은 박태선 장로님입니다. 그분은 동방의인, 동방나라, 감람나무 등의 당시로서는 생소한 성경상의 용어들을 처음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이긴 자라는 용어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분이 처음으로 이긴 자라는 용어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분은 이긴 자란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긴 자라고 정의하였습니다. 박태선 장로님 자신이 이긴 자인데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흘린 피, 승리의 피를 받아서 자신도 이긴 자가 되었다고 하였습니다. 이긴 자란 완전한 3단계 성령을 받아 이루어진 사람이며 박태선 자신 외에는 지금까지 받은 사람도 없고 알고 있는 사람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을 선물로 주시는데 그 선물은 성신과 물과 피로서 임하는 성령이라고 하였습니다. 성령은 세 가지 성령이 완전한 성령이라고 하면서 대개에 증거하는 자가 셋이 있으니 성신과 물과 피요 이 셋이 합하여 하나가 된다고 하였습니다. 요한일서 5장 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불로 임하는 성령이 성신이고 물은 생수의 성령이고 피는 이슬 같은 성령이라고 설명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러한 3단계의 성령을 받은 자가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긴 이긴 자라고 설명을 하셨던 것입니다. 성경은 이긴 자에 대해서 계시록 2장 3장에 이렇게 예언되어 있습니다. 첫째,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낙원의 생명나무 과실로 저희를 주어 먹게 하리라. 계시록 2장 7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생명나무 과실이란 생명과입니다. 창세기서 3장 22절에 생명나무 실과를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는 말씀으로 보아 생명과는 영생을 주는 과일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성경 말씀은 영적 말씀이므로 생명과는 영생의 영이고 영생의 영은 하나님의 영입니다. 따라서 이긴 자는 생명과를 먹고 영생하게 된다는 말씀이니 영생하는 존재가 아니면 이긴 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둘째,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계시록 2장 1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기독교에서는 첫째 사망과 둘째 사망을 말합니다. 둘째 사망이 무엇인지 계시록 20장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보좌 앞에서 죽은 자들이 생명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때 불 구렁텅이에 던짐을 받은 것을 둘째 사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기는 자에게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게 하겠다는 말씀은 영과 육을 영원히 죽지 않게 하겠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긴 자는 영육간의 완전한 영생을 하는 그런 존재를 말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영과 육이 죽지 않는 영생의 존재가 아니면 이긴 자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셋째, 이긴 자에게는 내가 감췄던 만나를 주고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쓴 것이 있나니 오직 받는 자밖에는 알 사람이 없다고 계시록 2장 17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긴 자는 감췄던 만나와 흰 돌을 받으며 그 돌 위에 쓴 새 이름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감췄던 만나란 모세 때의 만나와 다른 만나로서 영원히 사는 이슬 같은 은혜요 감로를 말합니다. 흰 돌 위에 쓴 새 이름은 지명 소사를 말합니다. 실소자에 모래사자니 직역하면 흰모래입니다. 모래는 작은 돌이니 소사는 흰돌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세 번째 조건인 이긴 자는 감췄던 만나를 받아야 하고 흰돌 위에 쓴 이름이 소사인 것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못한 자는 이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넷째, 이기는 자와 나중까지 내 일을 지키는 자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시리니 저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뜨린 것 같이 하리라. 내가 또 새벽별을 주리라. 계시록 2장 27절에서 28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고 하였으니 인류의 구세주입니다. 왕중왕의 구세주는 새벽별의 이름으로 온다는 예언입니다. 새벽별은 밝은 별입니다. 그래서 밝을 희자와 별성자 이름으로 오게 된 것입니다. 밝은 별이라는 이름으로 오실 구세주를 증거하기 위하여 상징적으로 새벽별을 준다고 예언해 놓았던 것입니다.
이기는 자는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준다고 했으니 인류의 구세주입니다. 또한 그 인류의 구세주는 새벽 별을 받는다고 했습니다. 이에 해당되지 않는 사람은 이긴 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 다섯째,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반드시 흐리지 아니하리라. 계시록 3장 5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흰옷을 입는다는 것은 죄를 벗어 깨끗한 의인이 됐다는 것이고, 이름을 생명책에서 흐리지 않는다는 것은 영원무궁토록 영생하게 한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다섯 번째 조건도 영생하는 자가 되어야 이긴 자라는 말씀입니다. 여섯째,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저가 반드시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계시록 3장 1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사람의 마음을 비유하면 집이라고 합니다. 그 집에 하나님이 거하면 성전이 되는 것입니다. 사람 속에 하나님의 집을 지으려면 이긴 자가 기둥이 되어야 하나님의 집인 성전이 된다는 뜻입니다. 일곱 번째, 이기는 사람은 내가 이긴 뒤에 내 아버지와 함께 아버지의 보좌에 앉은 것과 같이 나와 함께 내 보좌에 앉게 하여 주겠다. 계시록 3장 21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두 분의 이긴 자와 함께 하나님 아버지 보좌에 앉는다는 것이니 세 분이 한 보좌에 앉는다는 내용입니다. 이긴 자가 하나님 보좌에 앉으니 이긴 자도 하나님이라는 뜻이고 세 분의 하나님이 한 보좌에 함께 앉는다는 말씀입니다. 따라서 이긴 자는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존재는 이긴 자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은 이긴 자에 대해서 이렇게 계시록 2장과 3장에서 7가지의 증거의 말씀을 하셨습니다. 7가지 증거에 대하여 하나라도 누락이 되면 그는 이긴 자가 아닙니다. 이긴 자란 인류가 고대하는 구세주입니다. 계시록은 예수 이후 미래에 일어날 일에 대한 예언입니다. 따라서 예수는 과거 2000년 전에 나타났던 인물이니 계시록에서 말하는 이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이만희 또한 이긴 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적어도 앞으로 이루어질 일이 아닌 이긴 자라면 지금 당장 알아야 하는 예언, 즉 생명과를 먹고 영생하는 존재여야 이긴 자이며, 감췄던 만나를 받아서 사람들에게 그 만나를 내려서 먹게 해야 이긴 자이며, 흰돌을 받고 그 위에 쓴 이름을 알아야 이긴 자이며, 하나님 보좌에 앉은 자라야 이긴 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상의 모든 말씀에 부합하는 이긴 자는 조성님 밖에는 없습니다. 지금은 죄악 세상입니다. 죄악 세상이라는 것은 마귀가 권세를 쥐고 다스리는 세상이라는 말입니다. 마귀를 멸하러 온 이긴 자를 마귀가 가만히 두고 당할 수는 없는 일입니다. 마귀들이 이긴 자를 핍박하고 힐난하고 멸시천대하는 게 당연한 일입니다. 따라서 귀 있는 자는 들을 것이요 눈 있는 밝은 자는 진실을 볼 것입니다. 잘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